자, 육 번 문제는 여기 보시면 어떤 이란 말이 없어요. 뭐 많은 사람 중에는 뭐 많은 사람도 있다. 뭐 이런 식의 말도 없고요. 그냥 단순히 명제, 어, 조건 명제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감사하는 마음은 겸손한 마음이다. 그 다음에 감사하지 않는 마음은 자아를 존중하는 마음이 아니다. 자신을 낮추지 않는 마음은 낮추지 않는 마음은 자아를 존중하는 마음이다. 그 다음에 겸손한 마음은 자신을 낮추는 마음이 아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제가 만약에 이렇게 적잖아요. 이렇게 적으면 이거 뭐가 잘못됐어요? 여기선 자신을 낮추는 마음이라는 말이 앞에도 있어요. 여기에. 그죠? 근데 여기는 뭐라고 표시했어요? 자신이라고 표시했죠. 근데 여기서는요. 낮춘다 이렇게 표시했잖아요. 그럼 이거는 그냥 도식화해서 간단하게 보기 위해서 한 건데 이래놓고는 틀려요. 자기가. 그죠? 똑같은 거는 똑같이 표시를 하는 수밖에 없죠. 그래야지만 서로 간에 연결이 되잖아요. 하기 때문에 자신을 낮추는 마음이다. 자신이나 자신을 낮춘, 낮추는 마음 이런 말이 나오면 그냥 하나로 통일해서 표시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될 수 있는 거겠죠. 자, 됐죠? 그럼 이제 이걸 가지고 어, 자신을 낮추는 마음이 아니다죠. 아니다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걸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면 됩니다. 일 번 겸손한 마음은 감사하는 마음이 아니다. 겸손한 마음은으로 시작할 수 있는 문장은 여기서부터죠. 그럼 겸손한 마음을 자신을 어, 낮추지, 낮추는 마음이 아니고 자신을 낮추는 마음이 아니면 자아를 존중하는 마음이고 이걸 대우를 취하면 자아를 존중하는 마음은 감사하는 마음이다가 되는 거죠. 그죠? 아니다가 되기 때문에 이건 틀린 게 되는 거고요. 이 번 자아를 존중하는 마음은 어디서 시작할까요? 여기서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그죠? 왜냐하면 대우를 취하면 자아를 존중하는 마음은 으로 시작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자아를 존중하는 마음은 감사하는 마음이다가 되는 거고요. 감사하는 마음은 겸손한 마음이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아니다라고 돼 있으니까 틀린 거고요. 다음 삼 번 자아를 존중하는 마음은 여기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똑같이 자아를 존중하는 마음은 감사하는 마음이고 감사하는 마음은 겸손한 마음이고 겸손한 마음은 자신을 존중하는 자신을 낮추는 마음이 아니라고 했죠. 이건 이제 맞는 말이 되는 거죠. 답은 삼 번이 되고요. 사 번 겸손하지 않은 마음을 이렇게 묻고 있는데요. 여기서 시작해야 되겠네요. 겸손하지 않은 마음은 감사하지 않는 마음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감사하지 않는 마음은 자신을 낮추는 아, 자아를 존중하는 마음이 아니게 되는 거고 자아를 존중하는 마음이 아니면 자신을 낮추는 마음이다가 되는 거죠. 그죠? 하기 때문에 얘는 틀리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단순히 조, 조건 명제로 해서 대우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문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대우를 이용할 때는 요거는 일단 적어두고 이 대우까지는 적을 필요까지는 없고 그냥 요거를 눈으로 혹은 머리로 대우로 바꾸는 쪽으로 이렇게 연결하는 게 훨씬 더 어, 효율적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